안녕하세요. 나이트스톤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찬원 최고의 무대가 최고의 캐릭터다입니다. 여러분은 서바이벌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뽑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캐릭터입니다. 서바이벌에는 참가하는 사람이 많고 그만큼 잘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기서 두각을 드러내려면 강렬한 캐릭터가 필요하죠. 캐릭터의 중요성은 특히 아이돌 서바이벌에서 두드러집니다. 실력이 있어도 캐릭터가 없고 인기가 없는 경우, 실력이 없지만 캐릭터가 뚜렷하고 인기가 많은 경우 아이돌 서바이벌에서는 숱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팬덤 단위 영업이 생겨나고 이 영업의 다른 이름은 전쟁이 됩니다. 잘된 영업 하나에 맛있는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나아가 내 최애의 최종 순위가 바뀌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이찬원의 진또배기는 서바이벌 역사에서 꽤 의미 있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실력자가 찰떡으로 어울리는 선곡을 해 영업이 필요 없는 캐릭터를 만들었으니까요. 앞서 언급한 아이돌 서바이벌의 경우에는 실력과 인기가 비례하지 않는 일이 왕왕 일어나다 보니 실력과는 무관한 캐릭터 영업이 무대 능력 영업을 넘어서기도 하는데요. 이찬원의 사례는 그래도 역시 서바이벌의 본질은 경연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제목, 최고의 무대가 최고의 캐릭터다. 이상 라이트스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